자, 안녕하세요. 로블코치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거는요, 바로 로블록스 배드워즈고요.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플로라, 그, 플로라랑 그 광부, 그 이 대이로, 이 대이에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, 아이, 아이, 플로라 잘못 썼다, 이런. 그래서 이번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시작해보죠. 오, 유지! 안돼! 아, 스킬 잘못 썼어. 아. 일단 다시 블럭을 사줄게요. 블럭 사주고 갑시다. 아니, 쟤네들 자꾸 애매 먹고 빠지는 것 같네요. 클러치 할게요. 일로와! 안돼! 아! 아니, 한 명은 컷했는데 한나한테 죽었어. 예, 근데 언제 몰아주시나요? 게스트분? 아, 그리고 오늘 요즘에 안 나오시던 그 게스트분이 오늘은 오랜만에 나오셨습니다. 그래서 한 원래 나오시던 분보다는 좀 실력이 안 좋지만 그래도 이해 부탁드립니다.
예.
오? 뭐야? 아, 텔레, 텔포, 텔. 어, 잠깐만요. 아, 이거 뭔가 망한 것 같은데. 느낌이 안 좋거든요, 이거.
아, 어.
오씨. 나 망할. 오케이, 막아줬고.
야, 아까 근데 유지가 아까 그거 넉백 그거 해가지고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오. 오케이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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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백사 초에 있고요. 티티를 해주십니다. 음, 진짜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열심히 해보죠.
아, 이겼을 것 같은데 뭔가.
이, 이겼을 것 같다고요?
사렙한테 졌어.
오케이!
오?
Yes!
이,
지지. 자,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그럼 로바!
오바.